오늘은 씀바귀 속새라고 하는데, 시골에서는 이거 이파리까지 다 먹었지만 시장에서 팔고 있길래 깜짝 놀래가지고 오, 신기해서 옛날에 먹었던 그 맛이 날까 궁금해서, 이파리는 아마 금방 이게 말라버리기 때문에 뿌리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. 아마 재배를 한 것 같아요. 양이 엄청 많이 팔더라고요. 요거를 한번 삶아서 제가 무쳐 먹으려고요. 이만큼만. 예, 씀바귀 이 속새 뿌리 10분 정도 삶았습니다. 다 익었을 거예요. 뿌리가 얇아서. 이거 뜨거운 물 어우, 뜨거워. 물기는 다 빠졌네요. 너무 긴가? 먹을 때 너무 길 것 같긴 한데. 너무 길어서 먹기가 좀 나쁠 것 같아요. 한 두 번만 쓸게요. 너무 많이 쓰면 너무 조각이 나니까. 대충 한 반 숟가락 정도만 넣을게요. 고추장. 얼려놨던 고추, 얼려놨던 대파. 네, 들어가 보네. 이거 얼려놨던 양파. 고춧가루 조금 넣을까? 살짝.
참기름. 이거 뭐 손으로 안 묻혀도 될 것 같아요. 양이 얼마 안 돼갖고 그냥 숟가락으로 비볐는데도 다 묻었어요, 양념이. 참기름 조금만 넣을게요. 깨. 싱겁진 않을 것 같은데 고추장이 짭짤해서 약간 짜서 간을 보고 싱거우면 뭐 소금 조금 치던가. 자, 뭐 짜장면도 아니고 애벌레 묻혀놓은 것도 아니고 비주얼이 약간 삶아서 그런가 쓴맛이 그렇게 많지 않네요. 소금보다는 맛소금을 살짝 뿌릴게요. 맛을 다시 한번 봐야지. 간 이제 될 것 같은데 맛소금 뿌려서. 약간 쌉싸름하네. 시장에서 씀바귀 속새 이렇게 팔고 있는 거를 우연히 발견해 가지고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사왔습니다. 방금 전에 이렇게 삶아 가지고 고추장하고 넣는데, 맞아. 이 식초를 원래 살짝 넣어줘야 새콤하게 먹는데 식초를 살짝 넣을까? 식초만 살짝 넣을게요. 비벼주고. 식초가 들어가니까 새콤하네. 자, 맛있게 또 한 끼 먹어보겠습니다. 야, 크다. 엄청 크다. 안 잘렸나 보다. 속새뿌리입니다. 씀바귀. 야.
한 입 가득 넣으니까 와, 이 식감들. 10분 정도 삶았는데 씹히는 식감이 좋네요. 새콤하고 맛있어요. 이 맛은 고추장의 맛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고추장이 맛있어야지 이게 맛있어요. 삶아서 쌉싸름한 맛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. 도시에서 씀바귀의 맛을 볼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. 이렇게 시장에는 웬만한 건 다 파는 것 같아요. 아, 밥 한 그릇 다 먹었습니다.